사거리야. 사거리가 아예
이글이 20이면은 어.
뭐 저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 이거는 20이네.
이거 20?
모든 것이 완벽해. 모든 것이 완벽해.
휴톤도 20.
누리형 세워놓고 진입각에 나가야겠다.
이거
아, 씨발.
이거 한번 죽었다며.
모든 것이 완벽해.
키아라 좌측이었고 이글 우측.
설마
막으러 갈까?
가봐. 이렇게 진입해줘.
역순이었다면 발로르의 말이
내가 오른쪽에서 움직일게.
어.
말로르?
진실 고바지에 난탁했냐?
피터가 안 보이긴 하는데 괜찮아.
다 잡았어?
차라리 이렇게 되면 훨씬 나. 나 이거 점프해서 올라갈 거야.
그래도 할만한 녹디고.
누웠고 나도. 피터한테 잡기 당했어. 근데 얘 보 없어.
괜찮아, 괜찮아. 거기 빼면 돼, 이거.
캐릭 하면서
안 들어간다? 박스 못 깨가지고 안 들어가네.
나 그거 돌 테니까 박스만 깨봐.
그 들어가서 이제 하고 있던 그 진수가 전쟁을 시작을 했고
모든 것이 완벽해.
나 넘어졌다?
이제에서
박스 깼고?
고아가로 넘어가서 판이 그냥
그지?
님.
이글이 여기 왔네? 이걸 죽었었나요, 거기서?
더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네.
네. 다 죽였었었는데.
아,
쏘리.
여기서 방금 애들 다 죽였어.
그래서 애들이 다 일로 왔구나.
이쪽 가보.
난 이거 깨고 갈게.
모든 것이 완벽해.
아무도 안 깨면 딱히 이득이 없는 거라.
올랐으니까
이제 가는 중. 좀 시간 걸려. 중간에 휴톤 한 번 있어가지고 떼주긴 해야겠다. 아, 뗄 필요 없네? 지가 알아서 참네.
아우, 이게 안 맞네.
드니스 개피긴 한데 얘 궁 쓴다. 아, 오케이. 드니스 개피예요. 나이스. 로미오?
같이 일해보겠나?
아이 씨발 이거 넘어가는데?
그냥 우리도 다 <laughs> 상대하던 그냥 넘어다닌다고.
아니 근데 내가 실수했으니까 내가 일단 만회해야지.
만카이!
그냥 이건 궁 질러. 휴톤은 그냥 빨리 해야 돼. 공중에서 죽었어.
건물 위에 올라가 있기.
이걸 눕힘?
건물 위에 올라가 있기.
들어가래?
어?
이렇게 갖다 맞았네?
앞에 피터?
상관없는데.
캔슬, 캔슬.
Thank you. 잡무 시도하고는 있었는데.
애들 다 눕히긴 했었어. 앞에 본다 애들. 아우 이게 이렇게 되네.
좋았다.
까비. 다 누웠다가 일어나면서 그쪽 봤네.
날 위해 그 정도는
피터 중앙. 나한테 스킬 다 꽂는다 딜러들. 피터는 번지예요. 봤을 것 같긴 한데.
역시 3인 팟이 캐리력이 좋아.
걔네 누가 탱커지? 휴톤 말고 없는 것 같은데?
탱커? 휴톤이랑 키아라.
키아라야.
키아라, 키아라.
휴톤 키아라. 근데 키아라가 1장이라서 좀 많이 물러갈 거든. 1장인 것 같아.
이걸 왔다 감. 휴톤도 왔다 감.
아우 시드니 줄까지 받으니까 체력이 7000이 넘어가네. 발견했지만. 암만 체방 목표 있다지만.
그런 말이 있어. 다기능한 캐릭터는 못하면 잡캐고 잘하면 다캐라고. 에밀리가 딱 그런 느낌이긴 해. 왼쪽에 이글 휴톤.
눕히기만 함. 뭐 정보가 더 없어가지고. 키아라 피한 4분의 1 빠짐. 4분의 1? 5분의 1? 그치? 나 혼자 맞아야지 이거.
휴톤 건데.
손이 여기 있는데요.
애들 오른쪽에 있다가 간 거라 좀 걸리긴 할 거예요. 시간적으로. 허리 자르면 생각하면 뭐.
그래도 부활가 없잖아, 지금.
뭐지? 이거는? <laughs> 이 개판은 뭐지?
아니 근데 각이 보였잖아.
<laughs> 어.
이건 해야지.
아니 쟤네 <laughs> 이글도 그렇고 <laughs> 너무 개판 아니었냐고.
아니 애초에 내가 저게 답사에 들어간 것부터가 이미 망한 거임 상황이.
이러면?
내가 답사 성공하고 애들 날 못 녹이 시점에서 끝난 거임 저거.
시드니가 이미 그때 스펠을 빼가지고 뭐 할 것도 없었지.
저거 뭐.
이 아바타 뒤로 보면은 진짜 엘리처럼 생겼지.
엘리같이 생겼다고?
이거 방송 보면서 들은 꿀팁이었어.
어그로 개 끌린 다음에 도망칠 때. 아, 그냥 trooper 빡딜 합시다.
쳐버려 지금 trooper 쳐야지 그러면.
가산점이다.
이거는 그게 낫겠다. 어차피 저거는 못 막는 타워고.
아,
그냥
이제 얘네가 진짜 미친
아?
까봤자
새끼들이면 뒤에서 나타나긴 하는데.
아, 곧이야? 민수야.
어?
끝났어?
족하지 말래?
오케이. <laughs> 아니잖아, 씨발라마.
인디아라고 했잖아, 인디아.
날라감.
가는 가는 척, 가는 척, 가는 척,
모든 것이 완벽해.
다가와 내게로 살짝.
가는 척, 가는 척. 키아라가 옆에서 먹고 있네.
키아라 중앙. 골상 가실 것 같고.
근데 키아라가 기지에도 없네? 어디 갔을까? 일 먹고 있나 보네.
휴톤 거 뺏어 먹었고.
모든 것이 완벽해.
진짜 상대를 철저하게 뺏어 먹고 있어가지고. 피터가 저거 백업 안 하네.
됐다, 됐다.
아예. 백업하면 죽이려고 했는데 방금.
선 받고 있는 중이라 피가 안 달아.
아니, 피터가 만약에 키아라 백업하면 죽이려고 했거든. 고개 내밀면. 근데? 안 하네? 선 때문에 안 해나? 어차피 피가 안 나는 게 보여서. 중앙에 드니스.
이그리? 빼죠.
오늘 공연은 취소야.
쭉쭉쭉. 자, trooper 타이밍이니까.
아마 방금 어떤 결사대가 끝나고 이제 마지막 결사대가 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
그리고 피터 중앙 Y존. 드니스 오른쪽 림 먹고 있고.
딱 25분에 20분에서 25분 사이긴 하구만. 뭐.
피터 왼쪽.
휴톤 우측.
어우, 알겠어.
휴톤 우측, 드니스 우측. 라인 좀 올려야겠다 이제.
맞춰서 한번.
피터 여기 있다.
맞춰서 샤바샤바 해야겠지?
샤바사바를 해보겠어.
올 사람이 남아있었나.
비즈니스 앞에 있다.
빼버렸어.
이거랑. 아이고, 이거 줄에 바꿔 달아줬어야 되는데. 좆됐음? 여기 좆됐어.
근데 딜머니는 오늘 사포 아니야?
에이.
피터는 못 가게 막고 있었는데.
어젯밤 새고 몸 안 좋아서 힘들어.
이게 줄을 빨리 바꿔줬어야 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몸이 만신창이에요.
나 지금 사퍼 들어가면 번갈아 가면서 욕 먹고 이제 쪼그러질 것 같아.
빼야 돼.
어우, 미친 새끼예요.
나 이제 들어간다. 이런 의미였어?
오케이.
환택 접촉 중이에요?
이게 안면가드라서 어쩔 수가 없네. 패턴 오겠지.
어떻게 봐. 그러면
치킨 먹고
이거 계속 하면은 우리 팀 오겠지?
아?
봐야 봐.
방송도 보고 있기 때문에.
대단하네.
힘들어.
빨리 박아줘야겠다 이거. 그래야지 얘가 밀리지.
지금 드려요?
가자 이거. 막을 사람은 막고 나머지는 올라가자.
모두 적진으로 출발! 판타스틱.
나이스.
그거는 아피나스님이 언제 끝나느냐에 달려있습니다.
호자는 애매할걸? 아, 모르겠다. 박스 깼어. 나 이거 뒤 한 번만 아니다. 이 시댕이가 보내.
선생님.
앞에 볼게. 어그로 먹어줘.
정보 오은거님은 쓸모없다.
어차피 나 CC기도 없어가지고.
배신자예요, 배신자.
앞에 휴톤 나왔다. 봐야봐. 이거 무적 봐야봐를 못 막아줘. 앞에 이글 있었던 것 같은데? 애들 다 나옴? 호자는 컷?
아, 그러면은 좋은 곳
못 살리겠다.
아까 진수 뭐 깜빡 하자고 했으면은 우리 3인 하려고 해서 그런 거야.
우리 카를로스 운명을.
한 사람 섭외해놨는데.
섭외해놨어?
어쩔 수가 없다.
4인이야?
이거는 살릴 방법이 없었다.
4인이야?
원님 4인이래.
파티 들어가지고. 4인은 좀 5인은 좀
감사해요.
아씨.
터져. 나 이제 더 이상 진짜 5인을 못하고.
5인 무섭다.
에밀리가 죽어버렸어.
맨 무섭다.
이제까지는 죽어야겠는데 이거?
나 이제 더 이상 자신이
살릴 방법이 없어.
난 내 주제를 알기 때문에 5인의 실력이 아닌 나는.
나도 깨달았어.
새끼야 튀어.
이거 이거 내가 답설 박을까 했는데 휴톤이 먼저 나 눕혔음.
닉 먹고 있어.
못하는 아군이 더 무섭다고 생각했을 때가 있었거든? 아니야.
잘하는 적군이 더 아프더라.
아군이 존나 세면은 못하는 아군을 데리고서 그냥 무게치를 달고 무게를 치는 게 나았다는.
합 잘 맞는 적이 더 좋은 법이야.
존나 단단한 적은 더 무섭다.
그러지? 아군이 쓰레기라고 뭐 자기도 못해.
아무튼 이쪽에도 파티 있는 거잖아. 그럼 내려가야 돼.
오케이. 내려가서 보자.
오케이.
아, 저기가 아예 파티가 결성이 된 거여서.
그냥 trooper를 주고.
줘야지.
어우, 전지다.
아이고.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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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거.
여기까지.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딱 여기까지.
안 나와도 되는데 이건 내가 물린 거.
하지 마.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딱 여기까지. 휴톤 후속타 한 번 막아주기 끝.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니 그렇게 먹고 한 100원 더 먹은 걸 웃겼네. <laughs> 100원 욕심에다가 죽어버렸어.
오케이. 나 지금 뒤에 키아라 이것 때문에 한번 봐줘야 돼서. 에밀리가 안 가. 어쩔 수가 없다.
근데 개피임.
전제가 딱 끝났네.
에밀리가 안 가니까 내가 갈 수는 없었어.
여기 맞아주면 되겠다.
눕혔음? 아, 못 눕혔다. 스펠 나왔네.
아, 근데 시간 진짜 애매하다.
그러게.
모든 것이 완벽해.
아, 애들 왜 이렇게 레벨이 낮아?
예, trooper 가기에는 시간이 너무 남고.
타워 하나만 까고 나와.
아, 하나만 까고. 이거까지.
나 잡기 당했다. 일부러 한번 잡기 당하려고 한 건데.
차를 살리면서 개싸움 한번?
사.
아니,
저 그냥 나왔어요. 더 이상 못해서.
빼봐야 돼. 빼야 돼.
이거 볼 텐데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저쪽에 있네.
트럭길 안 나와요.
아, 안 나오나? 아,
네, 안 돼요.
이게 너무 애매해서 저기 박으면 안 됐긴 했는데. <laughs> 이거를 죽였으면 좀 할만했는데.
이거를 빨리 잡을 수 있나 했던 건데. 네.
내가 저걸 추가타를 넣고 싶어도 이게 포탑이 있고 뭐 이래가지고 그냥 궁 눌렀는데 잡힐 거 생각하고.
자, 저기서 여기 힐이 들어가나?
이거 에밀리 장판 힐은 들어가요.
어허.
아하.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공지 맞기 힘든데 우리 딜이 그렇게 센 건 아니라서.
씨, 이거 호자 나간다. 주차가 족같이 된다. 야, 궁은 없어 또. 이건 호자가 알아서 살아와야 되는 상황이니.
안 되겠다.
호자 못 살아.
공지만 힘들어.
이제 오른쪽 거는 막.
시드니가 묶였고 나는 안 묶였네. 드니스 공캔이요?
아우.
닥텐 한 명 생각해야 될 듯? 한 명 정도? 나 이거 안 나갈게. 다 올라가.
그냥 가도 되겠는데? 어차피 우리 꽝한테 많아 우리.
오케이? 알았어. 그럼 나 올라갈게.
그냥 가. 우리 꽝한테 개 많아. 저거 저런 거 좀.
저기서 찾았네. 내가 저쪽 붙을게. 아니, 나 안 붙어도 되겠다. 잘 빠져나왔네.
자, 이제 모자를 쓰고.
시드니도 그거라.
아, 이거 공지가 또 써서 캔슬이 나.
뛰어, 우리 한타 2개 전에 끝날 게임이 이렇게 길어졌네.
응.
제가 두 번 적어서 그래? 안 적었으면 쉽게 끝난 게임.
아, 그래도 뭐 쉽게 쉽게 갔다.
아니, 근데 이 조합으로 딜이 나왔다. 어떻게?
그러게.
뭐야,
이 조합으로 딜이 나오네.
이 정도는 절대 부족.
양양발님이랑 하려고 위로 올라온 거예요?
그것은 탱커로 때리면 된다.
네, 난 약간 씨.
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뭐야, 다 끝났어.
한시니까 자러.